자, 이십오 페이지 근의 공식인데 여기에서의 너희가 주목해야 될 상황은 여기 B 지점이 짝수라는 얘기입니다. 앞부분에서 설명했듯이 이 짝수 공식은 따로 있습니다. 어차피 나중에 근의 공식하면 다 약분이 될 거니까 미리 약분을 하고 시작하자. 얘가 짝수 공식이죠. 원래는 근의 공식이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뿔마 루트 b의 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였는데 여기 b 자리가 아, 여기 저걸 어디다 적었지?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는 영인데 b가 누구죠? 일 차의 계수죠. 얘가 짝수이면 이 공식을 쓰는 게 좋습니다. B를 나눠요. 이로 b를 나누면 b prime으로 바뀝니다. b를 이로 나눠서 b prime을 바꾸고 요 공식은 이분의 이를 다 나눠준다 생각하면 돼요. 각 항마다. 아이고, 이분의 자 아니죠. 자, 첫 번째 여기에다가 이를 나눴으니까 누가 되는 거죠? A죠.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에다 B에다가도 이를 나누면 마이너스 B prime이 되고요. 뿔마 루트 또 여기 항에다가 이를 나눴으니까 B 다시의 제곱 마이너스 여기에다가도 이를 나눠주니까 여기는 루트 안에 있는 거니까 이 나눠준 게 사 나눠주는 거예요. 그래서 사가 없어지고 에이씨가 되는 거지. 요 공식을 외울 차례입니다. 지금은 짝수 공식 B가 짝수일 때. 그래서 일단 요 일 번에서 A가 누가죠? 일입니다. 여기 있는 거 일, 그치? B는 B라 안 하고 B prime으로 할게요. B prime은 육을 이로 나눈 거 삼입니다. C는 칠. 그래서 A분의 일분의 마이너스 B prime, B prime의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, 그쵸? 사 빼고 에이씨 해주니까 일 곱하기 칠을 해주는 거지. 그러면 분모 일은 없어지고 마이너스 삼, 요 안에는 팔십일 마이너스 칠입니다. 그래서 칠십사가 되는 거죠. 칠십사. 이렇게 답을 만약에 안 했어. 자, 내가 B prime을 안 하면 어떤 현상이 일어났는지 답은 똑같이 나와야겠죠. 이렇게. 그러면 A는 일이 되고 B 그대로 할 겁니다. 육 할 거고 C는 칠을 할 거야. 그러면 원래 공식대로 한다면 이 곱하기 일분의 A지 마이너스 육 뿔마 루트 B 다시의 제곱 삼십육 마이너스 사 에이씨 사 곱하기 일 곱하기 칠. 그러면 이분의 마이너스 육 뿔마 루트 삼십육에서 요 내부에 계산해주면 삼십육에서 마이너스 이십팔을 할 거야.
그러면 팔이 나오겠지. 팔. 근데 팔은 어떻게 돼요? 팔은 이 루트 이로 나올 수 있습니다. 루트 팔은 이 루트 이로 나와요. 그러면 하트로 쪼개져요. 이렇게 쪼개지면서 이로 다 약분이 돼요. 그치? 자, 그러면 마이너스 삼 뿔마 또 하트 쪼개지면 루트 이가 되죠. 원래 있는 답과 어, 어, 뭐죠? 뭐가 이상하죠? 아, 쌤 여기 잘못했군요. 아, 미안해요. 여기가 잘못된 게 아니고요. 첫 번째 얘가 잘못했어요. 첫 번째. B 다시의 제곱인데 여기를 삼으로 적어야 되는데 벌써 제곱을 해보고 적어버렸네. 그래서 요 안에 내부 계산이 음, 구 마이너스 에이씨니까 칠 해서 이가 나와죠. 칠십사가 아니죠. 그쵸? 이가 나와야 됩니다. 그러니까 여기 있는 답이랑 똑같아, 똑같아지는 거지. 그치? 너네는 눈치채고 있었니? 쌤 잘못했던 거. 음, 이렇게 하는 겁니다. 쌤 같은 실수하지 말고 자, 찬찬히 잘 풀어주시기 바랍니다.